팝콘 같은 꽃잎이 저 높이 날아요.
안녕하세요. 여행을 사랑하는 남자 영맨입니다. <laughs> 여기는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국내 여행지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예요. 강릉은 다양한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 등 삼박자를 갖춘 곳으로 영동지방의 대표적인 여행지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현재 벚꽃이 절정을 지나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다른 벚꽃 명소들은 대부분 축제를 마친 상태입니다. 하지만 기온이 상대적으로 낮은 경기 북부나 강원 지역은 벚꽃 개화 시기가 늦기 때문에 아직도 만개한 벚꽃을 즐길 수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강릉 봄 여행 코스를 소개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소개할 여행 코스는 경포 벚꽃 즐기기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강릉의 관광지 중 하나가 경포대 해수욕장인데요. 그러나 봄이면 해수욕장보다 경포호수가 훨씬 더 인기가 많습니다. 거울처럼 잔잔한 호수를 따라 피어나는 벚꽃 때문이에요. 벚꽃이 흐트러지게 피면 경포호 둘레길은 거대한 핑크빛 원을 만들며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호수에 반영되는 벚꽃의 모습까지 두 배로 아름다운 벚꽃을 즐길 수 있어요. 1년에 단 한 번 꽃들이 펼치는 봄의 향연은 기간이 짧아 아쉽지만 그렇기에 더 기다려지고 가슴 설레게 합니다. 벚꽃 축제 기간 동안 상품을 탈 수 있는 곳은 즐거운 소리로 가득했는데요. 풍선 터트리기, 야구공 던지기, 사격 등을 하며 온 가족이 축제를 즐겼습니다. 그리고 축제에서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먹방으로 저는 육개장을 사 먹었는데 새빨간 국물이 정말 얼큰하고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경포대를 빠뜨리면 안 되는데요. 경포대는 강릉을 대표하는 명승지 중 하나로 국가지정문화재 보물 제2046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경포대에도 벚꽃이 한창이었는데 한 자락 바람이 불면 벚꽃잎이 눈처럼 흩날리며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는 등 봄의 기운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다음 소개할 강릉 봄 여행 코스는 오죽헌입니다. 오죽헌은 강릉의 대표적인 유적지로 조선 초기의 건축물이에요. 잘 알려진 바와 같이 조선시대의 가장 큰 학자로 손꼽히는 율곡 이이가 태어난 집이며 신사임당의 친정집이기도 합니다. 건축사적인 면에서 중요성을 인정받아 1963년 보물로 지정되었어요. 그리고 세계 최초 모자화폐 인물의 역사를 간직한 오죽헌 한쪽에는 화폐 전시관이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은 고려시대부터 한국은행 설립 이후까지의 우리나라 화폐 역사와 세계의 화폐 인물, 각종 기념주화가 한자리에 모여 있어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다음 소개할 강릉 여행 코스는 안목해변입니다. 이곳은 길이 500m의 백사장이 있는 가족 단위 피서객들이 즐기기에 적합한 곳이에요. 특히 이곳은 아름다운 커피 거리로 전국에서도 손꼽히는 여행지입니다. 커피거리에서는 저마다 독특한 커피의 향과 맛을 느낄 수 있어요. 안목해변 커피의 거리 카페에 들어서면 통유리창 너머로 짙은 푸른빛을 띠는 바다가 한눈에 보입니다. 저는 카페 루프탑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의 여유를 가졌어요. 이곳은 한적한 바다를 오롯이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ocean view 카페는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역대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강릉 봄 여행 코스는 주문진 수산시장입니다. 이곳은 회센터, 종합시장, 건어물시장 등을 포함한 다양한 형태의 상가와 연계되어 있어요. 그리고 동해안 최대 규모의 어시장이자 국내 해외 관광객들이 많이 찾고 있는 전통시장입니다. 주문진 수산시장은 도매상권으로 타 지역 수산시장보다 시세가 비교적 저렴한 게 특징이에요. 또한 시장 내에는 활어 판매점이 함께 있어 편하게 회와 매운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게 여행의 묘미가 아닐까 생각해요. 완전 짱짱짱! 지금까지 강릉 벚꽃 명소와 관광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강릉은 최고의 여행지임에 틀림없습니다. 강릉 봄 여행 코스 여러분들에게 적극 추천하고 싶어요. 지금까지 강릉의 봄의 매력에 빠진 영맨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만나요.